안녕하세요. 뉴미디어 캠퍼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리캔버스의 템플릿을 사용해서 유튜브 썸네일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떤 템플릿을 사용하든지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저랑 맞춰가지고 해주시는 게 일단 처음 하시기에는 더 편하실 거예요. 일단 미리캔버스로 먼저 가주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미리캔버스를 검색해 주시고요. 처음에 있는 디자인 플랫폼 미리캔버스 이 사이트로 들어가 주세요. 바로 시작하기 누르고요. 로그인이 안 되어 계신 분들은 로그인까지 진행을 해주세요. 자, 바로 시작하기를 누르면 미리캔버스 에디터로 오게 됩니다. 만약에 이 화면이 나오시면 여기 우측 상단에 디자인 만들기 클릭해서 직접 입력 누른 다음에 새 디자인 만들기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일단 썸네일에 맞는 크기를 맞춰줘야 됩니다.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썸네일들이 다 가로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 가로 썸네일들이 다 있는데요. 좌측 상단에 이 1080 대 1080 제가 기본으로 정한 이 사이즈를 클릭해주세요. 만약에 안 보이시면 화면이 너무 작거나 이제 너무 큰 거기 때문에 이렇게 조절을 좀 해주시고요. 여기를 클릭하고 이제 유튜브 내리시면 유튜브가 있습니다. 못 찾으실 것 같으면 여기 검색창에다 그냥 적어주세요. 유튜브. 유튜브를 눌러주면요. 썸네일, 채널 아트, 채널 로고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은 800픽셀, 2560 곱하기 1440픽셀 다 픽셀이 달라요. 이 썸네일도 이제 크기가 다 다른 거고요. 미리캔버스에서는 이 크기를 저희가 하나하나 입력할 필요 없이, 찾아서 입력할 필요 없이 그냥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자, 이제 기본으로 유튜브 팟빵 썸네일, 이 썸네일 크기에 맞는 템플릿들을 여기 아래에서 추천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희는 여기서 하나를 골라가지고 그냥 바꾸기만 하면 되죠. 물론 검색까지 가능합니다. 여기 아래에서 그냥 찾으셔도 되고요. 또 만약에 제 영상이 이제 교육 관련이다. 교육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럼 교육에 맞는, 저희가 검색한 이 검색어에 맞는 또 템플릿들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왼쪽 위에 왕관 표시가 되어 있는 이것들은 다 유료니까 무시해 주시고요. 무료로 되어 있는 것들 중에서 저는 교육과 관련된 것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클릭하면은 하나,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만 있는 것도 있고 뭐 10개 넘어가는 것들도 있을 거예요. 이 중에 그냥 하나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 템플릿으로 덮어쓰기를 하면은 둘 다 가져와지는 건데 저희는 뭐 하나만 필요하니까 이 하나를 클릭해 주겠습니다. 클릭해 주면 오른쪽에 나오게 되죠. 자, 기본 템플릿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치중학교 1학년 1반 온라인 수업. 저희는 위에 있는 부분을 좀 바꿔주면 되겠죠. 수업 주제를 적어주세요. 그 다음 여러분 수업에 집중해주세요. 제발 부디 간곡히. 뭐 이런 것들. 여기 사람 같은 것도 이 요소를 넣어 놓은 건데 요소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또 영상을 하나 제작할 거긴 하거든요. 그냥 여기서 이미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미지를 여기 넣어 놓은 것 같습니다. 얘는 뭐 저희가 딱히 건드릴 필요가 없겠죠. 저희가 건드릴 거는 여기 글자들만 건드리면 됩니다. 대치중학교 1학년 1반 두 번 클릭해 주시면요. 글자를 이렇게 지우거나 또 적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만약에 적었는데 좀 다시 뒤로 돌아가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Z 여기 클릭하고 컨트롤 Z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은 바뀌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뭐 디자인을 굉장히 잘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이 템플릿대로 뭐 바뀌지 않게 바꿔봤자 뭐 배경색 정도? 배경색 정도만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치중학교 1학년 1반 온라인 수업이라 되어 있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뉴미디어 캠퍼스 여기 초록색도 이렇게 다 지우지 마시고요. 하나 지우시고 여기에 중간에서 유튜브 하면은 이 색깔 그대로 유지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지우고 나머지들 다 지워주면은 이 색깔은 그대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뭐 따로 설정을 하셔도 되고요. 설정하실 땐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렇게 글자색 바꿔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이 색깔 그대로 할 거니까 이렇게 하고요. 네, 뉴미디어 캠퍼스 유튜브 온라인 수업. 여기 수업 주제를 적어주세요 라고 되어 있죠? 다른 템플릿을 가져오신 분들은 그냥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냥 글자 두 번 클릭하셔서 바꾸시면 되고요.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많이 벗어나지 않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유튜브 사용법.
크기가 좀 크죠? 이런 경우에는 뭐 크기 자체를 줄여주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드래그 하셔가지고 여기 줄이면 되죠? 줄여주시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얘네 자체를 줄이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 오른쪽으로 좀만 더 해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됐죠. 유튜브 사용법. 그리고 하단에는 좀 글씨를 작게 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 뭐 초보자, 그리고 뭐 초보자 and 숙련자도 숙련자. 좀 말이 이상한가요? 초보자랑 사업가 뭐 이런 식으로 적어 볼게요. 글자가 이제 이걸 얘네를 작게 해줘야 되는데요. 글자 크기를 줄이려면 드래그 하셔가지고 여기서 바꿔주면 된다고 했었죠? 70으로 바꿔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초보자, 사업가 한 칸 띄워주면 좋겠죠? 띄워주고 위에서 띄우면 너무 커지니까 얘를 클릭하고 여기 밑에서 띄워보겠습니다. 사업가. 그리고 하단에는 뭐 유튜브 사용법을 굳이 보러 오신 분들이면 수업에 집중은 다 잘할 테니까 모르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채팅으로 저를 불러주세요. 자, 여기까지. 벌써 하나 끝이에요. 저희가 뭐 별다른 거 하지 않았죠. 그냥 글자 바꾸고 뭐 색깔 좀 입히고 글자 크기 좀 조절하고. 근데 이 템플릿이 나와 있으니까 저희는 쉽게 여기를 끝낼 수 있었던 거예요. 다른 템플릿도 똑같이 해줄 수 있습니다. 그치만 일단 이거부터 먼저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장 완료라고 되어 있는데 자동으로 저장이 되기는 해요. 근데 컨트롤 S 누르시면은 저장을 또 한 번 하실 수 있으니까요. 영 불안하시다 싶으시면은 컨트롤 S 중간에 한 번씩 해주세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다운로드 누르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클릭, JPG, PNG, PDF, 뭐 PPT 다 가능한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PNG 아니면 JPG로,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그냥 JPG로 그냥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JPG 클릭, 빠른 다운로드. 자, 왼쪽에 나와 있죠. 왼쪽 하단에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왼쪽 하단에 제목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클릭하면 저희가 방금 만든 뉴미디어 캠퍼스 유튜브 온라인 수업 썸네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X 누르고요. 이제 유튜브 사용하실 때 해당 썸네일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숫자가 있는 거예요. 저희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있잖아요. 1편, 2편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에 뭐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사용법 얘를 옆으로 살짝만 밀어가지고 법 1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근데 사람이 약간 너무 이쪽으로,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다른 걸로 바꾸고 싶으시면은 뭐 이걸로 바꾸셔서 여기서 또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네, 오늘은 미리캔버스 템플릿으로 유튜브 썸네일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다운로드도 한번 해봤고요. 이제 이걸로 템플릿, 사실 템플릿을 다루는 법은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만약에 할 때 뭐 이걸 이동해야 되는데 얘네들을 한 번에 이동하고 싶다. 그러면 두 개를 둘 다 클릭해 주시는 거예요. 얘네는 이 노란색과 이 글자와 노란색 배경, 이 도형이 합쳐져 있는 모양이잖아요. 그러면 글자 먼저 클릭해주고, 글자 클릭해주고 뒤에 있는 배경 여기를 한 번 더 클릭해주는 거예요. 지금 클릭이 안 되는데 가까이 가서 해줄게요. 자, 글자 클릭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컨트롤 누르고 클릭해야 돼요. 컨트롤 누르고 클릭. 자, 그럼 두 개가 선택이 됐습니다. 좌측 상단에 다중 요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오른쪽 두 번째 얘는 그룹이라는 거거든요. 이걸 클릭하면요, 이 하나만 움직여도, 둘 중에 하나만 잡고 움직여도 이렇게 통째로 움직여집니다. 글자랑 요소 통째로 움직여지죠. 템플릿 중에는 이렇게 이 통째로 그냥 통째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그룹 해제를 하시고 여기서 뭐 바꿔주시거나 뭐 땡겨 오거나 이렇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개만 아시면은 요거랑 다운로드, 뭐 바꾸는 법, 이것들만 아시면은 여러분은 어떤 템플릿이든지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뉴미디어 캠퍼스였습니다.